자, 살다 보면은요, 이사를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내 몸만 가는 거라면 별다른 문제가 없겠지만은요, 고양이와 함께 이사를 해야 한다면요, 걱정되는 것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새로운 동물병원도 찾아야 하고 이사 과정에서 아이들이 받는 스트레스나 혹은 분실도 걱정입니다. 또한 새로운 환경에 적응도 해야 합니다. 자, 저는 수의사 윤쌤이고요. 오늘은요, 새로운 환경으로 고양이와 이사를 해야 한다면은요, 어떤 준비와 어떤 요령이 필요할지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사 계획은요, 조금 여유 있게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사 일정이 잡히시면은요, 근처에 동물병원을 먼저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전에 다니던 곳과 분위기도 비슷하고 내 고양이를 다시 잘 돌봐주실 좋은 선생님을 먼저 찾아보는 겁니다. 인터넷으로 검색만 해보지 마시고요, 직접 방문해서 분위기와 이사 올 계획이라면요, 이전 병원에서 어떤 진료 기록이 필요한지도 같이 상담을 진행해 봅니다. 이전 다니던 병원에 방문해서요, 이사를 갈 예정이라고 알린 후에 진료 기록을 부탁드립니다. 최소한 뭐 최근의 치료 기록과 그간의 혈액검사 기록들, 그리고 접종 기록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부분은 친절하게 발급을 잘 해주시나 법적으로요, 수의사는요, 진료 기록의 발급 의무는 없기 때문에 그간 잘 돌봐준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며 부탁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 이사를 하기 한 달 전부터는요, 펠리웨이 페로몬 훈증기를 집안 곳곳에 설치하고요, 고양이 목에는요, 센트리 카밍칼라 같은 페로몬 목걸이를 걸어줍니다. 이사하기 일주일 전부터는요, 다니는 병원에 방문해서 항불안제를 처방받아 먹이기 시작합니다. 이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고양이는 무언가 이상함을 감지하고 불안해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통화에서는 생소한 단어들이 나오고 집안의 영역권 내 물건들이 여기저기 이동되고 정리되기 시작하며 여러분의 행동과 감정 상태가 변하는 것을 느끼며 불안에 떨기 시작합니다. 이사하기 삼 일 전부터는요, 고양이와 대화를 시작해야 합니다. 새로운 환경으로 이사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새로운 집이 어떤 공간이고 뭐 창문은 어떻고 더 넓어서 좋을 거라든가, 좁아지겠지만 캣타워를 더 많이 설치해서 너무 좁지 않게 느끼게 해주겠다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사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다고 말하고요, 이사간에 케이지에 하루 정도 갇혀 있을 수도 있다고 알려주는 겁니다. 즉, 조만간 무언가 변화가 생길 것이고 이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리며 내 동거모에게 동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 설명하는 과정에서요, 나도 새로운 환경과 고양이와 이사의 과정을 머릿속에 그리며 미리 이사 준비를 하게 되고요. 고양이가 알아듣지 못하겠지만은요, 열심히 설명하며 안심시키려고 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며 그나마 조금이라도 안심을 할 것입니다. 당연히 동거묘에게 새로운 변화에 대해 충분히 알려주셔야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사 계획을 시작하시면은요, 버릴 것과 버리면 안 될 것을 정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사 전에 고양이 물건을 버리고 모두 새 것으로 고양이 용품을 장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새 집에 새로운 고양이 용품은 물론 좋으나 한동안은 버리지 말고 사용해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고양이들은요, 자신의 페로몬을 묻혀서 자신의 물건을 표시하며 사용하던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고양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물어보고 버려야죠. 많이 사용하던 숨숨집과 잠을 자던 쿠션, 잘 사용하던 스크래처, 화장실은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새로운 집에 가져가서 잘 적응을 하면은요, 그때 하나하나 버리고 새로운 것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특히 오래 사용한 화장실과요, 사용하던 모래의 일부는요, 버리지 말고 가져가서 사용해야 합니다. 새로운 모래를 깔아주실 때는요, 같은 모래라도 이전 집에서 사용한 모래를 그 위에 뿌려서 익숙한 냄새가 나게 해주세요. 고양이가 많이 사용한 쿠션이나 숨숨집, 스크래처는요, 여러분이 같은 제품으로 사셔도 같은 거란 생각을 안 하게 됩니다. 이전 집과 본인의 익숙한 냄새가 안 나기 때문에 전혀 다른 물건이고, 이 전혀 다른 생소한 물건을 사용할지 말지는요, 전적으로 고양이의 의지에 달린 일입니다. 고양이가 잘 사용하던 것들은요, 되도록 가져가서 이사 후에 고양이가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고 또 잘 사용하는 것을 본 후에 하나하나씩 새로운 것으로 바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사 당일은요, 아침 일찍 항불안제를 먹인 후에 케이지에 사용하던 담요를 넣어주고 케이지 밖도요, 사용하던 담요를 덮어 밖을 못 보게 해줍니다. 케이지 안에는요, 펠리웨이 스프레이를 뿌려주시고 시간이 얼마 안 걸린다면요, 차 안에 케이지를 두시고 이사를 진행하며 이사 과정과 정리에 시간이 걸릴 것 같다면요, 자주 가던 동물병원에 이사 동안만 맡겨두는 것도 좋습니다. 여름철이라면은요, 차 안에 절대로 두셔서는 안 됩니다. 이사 과정과 이사 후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분실이나 가출의 위험은 반드시 있으니까 이름과 전화번호가 적힌 목줄을 착용시키고요, 목에 가능하다면요, 갤럭시 태그나 아니면 애플 태그 같은 위치를 추적할 수 있는 장치도 같이 달아주면 더욱 좋습니다. 이사 후에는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소심하고 겁이 많은 아이라면은요, 한 달 정도 항불안제를 계속 먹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모든 고양이는요, 새로운 환경에서 자신의 영역권을 인지하고 설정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적응 기간 동안은요, 언제든 탈출이 가능하므로 혹시라도 집 밖으로 벗어나지 못하도록 방묘문이나 방묘창을 달아서 고양이가 탈출하지 못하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고양이의 시각과 입장에서요, 새로운 환경이 혹시라도 고양이에게 위험한 곳은 없는지 잘 살펴보고요, 떨어뜨릴 만한 것, 떨어질 만한 곳, 먹을 만한 것, 숨어서 못 나올 만한 곳, 탈출할 만한 곳을 찾아서 안전하게 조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적응 기간 동안은요, 고양이가 불안해함으로 항시 부드럽게 말해주고요, 맛난 음식을 주며 안심을 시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고양이의 불안감을 줄여줄 수 있는 펠리웨이 훈증기나 뭐 센트리 카밍 칼라, 항불안제 같은 것들은요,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고양이가 충분히 적응을 하고요, 또 새로운 환경에 익숙하고 편안하게 여기기 시작했다면은요, 그때부터는 화장실이나 숨숨집이나 쿠션이나 캣타워나 스크래처 등을 필요하다면요, 하나하나 새 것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사는요, 여러분에게는 쉬는 장소가 바뀌는 그런 큰 이벤트이기도 하지만은요, 고양이에게는요, 자신이 생활하는 모든 세상이 바뀌는 이민과 같은 이벤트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집이 바뀐 일이지만요, 고양이에게는요, 세상이 바뀐 일인 것입니다. 이사가 계획되어 있다면요, 고양이를 위해서 조금 더 준비하고 배려하고 신경 써 주셔야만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수의사 윤쌤이었고요. 오늘은요, 고양이와 함께 안전한 이사의 요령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서 이곳 스토어를 클릭하시면 제가 추천하는 여러 고양이 용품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엄선한 믿을 수 있는 사료와 간식 그리고 용품을 모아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요, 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이 궁금한 것을 치면은요, 관련 제 영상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부분의 질문, 대부분의 궁금증은 제가 이미 천여 가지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제 채널에 오셔서 한번 영상을 찾아보세요. 아셨죠?